제 소개를 하면 저는 원래 삼성을 두 번 다녔고, 처음에는 세트 쪽을 다녔고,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로 옮긴 다음에 현재 회사가 13번째 회사입니다. 그리고 14번째를 준비 중인데, 그동안의 이직과 어떻게 보면 경력직들한테는 이직이고 신입들한테는 취업일 텐데, 이거를 그래도 도움이 될 수 있는, 나름 그래도 반도체 쪽이나 아니면 세트 쪽에서 동료들이 이제 지금 이제 면접관 정도 되는 나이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서태웅 동생도
저는 이렇게 우리 강백호 형님처럼 이직을 하진 않았고, 저도 이제 세 번째 회사 지금 다니고 있고, 아직 뭐 이직 생각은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 혹은 면접 <clears throat> 뭐 많진 않겠지만 그런 걸 보면서 얻었던 그런 직장 생활에 필요한 태도나 혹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저도 구독자님들을 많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오늘 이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했지만 한 20몇 년을 일하셨던 분이 계시고, 두 번째 옮긴 회사에서는 이제 저랑 앞에 있는 친구랑 이제 같이 일을 했었는데, 이분은 이제 한 회사에서 어떻게 쭉 이렇게 올 수 있었는지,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는 되게 좋은 학교를 다니셨고, 그럼에도 좀 작은 업체를 갔었던 이제 선택에 대한 이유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다음에 이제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퇴직금을 태어나서 딱 3번 받아봤는데, 제 앞에 있는 분은 이제 3번 넘겨서 2번을 받았고, 이제 이러한 다양한, 어떻게 보면 각각에 대해서 직장에 대한 가치관이 다른 상황이라 이런 것들도 이제 구독자님들께 많은 뭐 재밌는 썰이 될 것 같습니다.
뭐 그리고 이게 제 얘기도 아니긴 하지만 우리 강백호 형님은 자영업 경험도 있는데 그거는 또 다음번에 얘기하는 걸로 하시고, 다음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, 자, 오늘 킥오프는 여기서 그러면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<laughs>